신고합니다. 저 펭수는 일하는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근로복지공단의 홍보 모델로 일할 것을 명받았습니다.
펭수 이거 날개 다 뻗은 거죠?
예, 이게 최선이야. 광고주님, 저 오늘 최선을 다해서 찍고 가겠습니다. 충성.
근하. 안녕하세요. 홍보 모델 근숙입니다. 오늘은 펭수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적용 확대 홍보 모델로 씨에프 촬영을 한다고 해서 인터뷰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펭수예요, 펭수 여러분. 펭수가 있어요. 펭수. 성덕이 되었습니다. 지금 펭수가 뭐라고 했는지 궁금하시죠? 칠월 일일부터 적용 확대되는 캐디, 화물차주, 소프트웨어 기술자, 관광통역 안내사, 그리고 어린이 통학버스 기사까지 적용 확대되는 고용보험을 홍보하기 위한 지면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옷을 입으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너무 잘하죠?
저기요? 반가워요. 이름이 뭐예요?
세훈이요.
세훈이?
네.
어, 세훈아.
비트박스 잘해요, 펭수.
나랑 결혼해. 그럼 안 돼요! 그럼 안 돼요. 그럼 안 되지.
오늘의 컨셉은 뭐예요?
컨셉 없어요. 저예요, 그냥. 다가와. 다가와, 다가와, 줘봐, 이게. 응?
펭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아, 반가워요.
Nice to meet you.
<laughs> 저는 근로복지공단 홍보 모델 근숙이에요.
근수.
네, 근숙.
나는 펭수, 근수.
펭수, 근숙.
오.
먼저 근로복지공단 홍보 모델이 된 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펭수의 진짜 팬이거든요.
진짜로요.
네, 그 지금 옆에 앉아있는 게 꿈인지 현실인지 약간 헷갈려요.
현실입니다.
먼저 근로복지공단의 홍보 모델이 된 소감이 궁금해요.
기뻐요. 광고주님.
근로복지공단의 홍보 모델인데 공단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고 계세요?
예.
근로복지요.
근로복지.
예.
그럼 혹시 노동복지 허브라는 말은 들어봤어요?
옥천 허브는 들어봤습니다. 갇히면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택배를 시키면 옥천 허브에 꼭 들려. 팽러뷰? 음.
설명을 잘 들어봐요.
예, listen.
네. <laughs> 노동복지 허브는 노동복지 중심인 우리 근로복지공단을 뜻해요.
오,
오, 일하는 사람들의 생애 주기에 맞춰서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더 잘 살 수 있도록 근로복지공단이 다양한 노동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오, 좋은 거네요.
좋은 거죠.
예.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들은 우리 공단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겠죠?
예.
네.
잘 살기 위해서 여러분 잘 알아둡시다.
알아둡시다. 펭수는 처음 온 남극에서 와가지고 열심히 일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있잖아요.
예.
혹시 힘든 점은 없어요?
아, 힘든 점이 왜 없겠습니까?
음, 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행복을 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웃음을 줄 수 있을까?
음,
이런 것들의 고민과 고민과 고민이 쌓이면서 힘이 안 들 수는 없습니다.
음, 어,
하지만 그걸 극복해내고 이겨낼 줄 알아야 더 먼 곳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음, 나이스.
아하하하.
정산유수.
박수 주세요!
어! <laughs>
아하하하하.
그럼 펭수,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펭수와 함께 행복할 수 있도록 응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응. 여러분, 여러분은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일을 열심히 하고 나를 믿고 더 먼 곳을 바라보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로 그 인생의 주인공이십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 인생의 주인공이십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팽러뷰? 음. 팽빠, 금빠해 빨리. 하나, 둘, 셋, 팽빠.
둘, 셋, 금빠!
안 힘드세요?
저요? 아, 저는 힘들다고 하면 안 되죠, 아직. 여러분들은 아침 꼭두새벽부터 나와서 이렇게 세팅을 다 하시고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하지만 저는 그저 깔아놓은 판에 그저 잠깐 왔을 뿐. 누가 더 힘들겠습니까? 제가 더 힘듭니다. 행복도 다 해!